네, 여러분, 교육 2기차 첫날입니다. 그래서 아직 교육 인원분들은 아직 안 오셨는데, 오시기 전에 이제 요거 개인 물품들 사는 거거든요. 일단 1인당 이렇게 다 이렇게 분배를 해놔야 돼서 일단 좀 정리하면서 볼게요. 이렇게 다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. 히팅거 스탠리 꽤 편하더라고요. 요거 헤라에 붙여서 쓰는 그 squeeze 패드예요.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오라칼, 오라폴이라고 써있는데, 오라칼 겁니다. 회색깔 헤라가 가장 좀 저는 이게 제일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제일 편한 걸로 이제 좀 준비를 해드려야 뭐 설명하는 데 있어서도 더 좀 잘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쓰는 걸로. 예, 저 스텐실 나이프인데, 미술용품이에요. 요게 이제 그 틈새 그 집어넣을 때 요게 좀 저는 제일 편하더라고요. 이게 쇠다 보니까 이게 좀 힘이 좀 좋아서 저는 요거 잘 씁니다. 그리고 핀셋인데 사실 더 비싼 핀셋도 많이 있긴 한데 그 힘이 좀 좋아요. 핀셋은 이 끝에 힘이 제일 관건이라 요걸로 아넥스 걸로 준비를 해봤고요. 요 3M 기포펜인데 요거 계속 물건이 없다가, 요번에 어떻게 좀 물건을 구할 수 있게 돼가지고 구해봤습니다. 아, 근데 엄청 비싸요. 이게 하나에 3만원짜리입니다 이게. 그래서 요거 4개 사는데 12만원 들었거든요. 근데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알루미늄 body라 무게감도 있고 제일 견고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contour라는 건데, 그러니까 자동차 틈새를 약간 벌려서 필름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요게 앞에가 이게 약간 이렇게 좀 동그랗게 생겼잖아요. 앞에가. 요게 이게 벌리면서 들어가기가 되게 좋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요 뒤에 뾰족한 데도 이제 넣기 힘든 틈새 같은 거 톡 이렇게 넣어줄 때 요거 괜찮습니다. 요게 이제 진땡이고 짝퉁이 좀 있어요. 잘 사셔야 되는데 이렇게 좀 노란빛이 좀 진하고 만져보시면 이렇게 좀 약간 살짝 이렇게 말캉말캉합니다. 살짝. 예, 짝퉁은 되게 딱딱해요. 요걸로 좀 준비를 해봤고요. 칼은 사실 이제 기본 연습하기에 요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엔티커터 제품인데 A300 GRP. 예, 칼도 뭐 적당히 뭐 묵직하고 케이스도 약간 메탈로 제작이 돼 있어서 가장 이제 스탠다드한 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칼 날은 이제 사실 연습하기 할 때는 칼을 엄청 많이 써요. 많이들 쓰시는 도르코 S날, 요걸로 좀 준비를 해봤는데, 요거 쓰시다가 나중에 이제 제가 쓰는 엔티 거 이제 약간 검은 색깔 있어요. 열 처리된 거. 그걸로 쓰셔도 되고, 근데 일단 기본 연습은 요걸로 하는 게 제일 좋다고 판단이 돼서 요걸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게 100개짜리거든요. 아마 연습하시는 동안 이거 다 못 쓰실 거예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IPA를 담을 통입니다. 알코올. 차를 계속 이제 수시로 닦아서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알코올 담아서 이제 각자 개인이 쓸 거고요. 맨날 요거 통 없어가지고 맨날 찾아서 막 돌아다니고 하거든요. 그래서 마스킹 테이프인데 조금 더 두꺼운 거를 시킬까 하다가 그냥 요거 시켜봤어요. 얇은 거. 얇은 게 좀 더 디테일하게 마스킹이 가능하니까 요거 1인당 4개, 뭐 부족하면 더 어차피 지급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일단은 4개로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라인 테이프라고 하는 건데 굉장히 얇아요. 약간 라인을 좀 이쁘게 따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오버랩 치고 할 때 손이 일정하게 가는 편이 아니어서 요걸로 이제 라인을 잡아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길대로 딱 자르는 그런 용도거든요. PVC 재질인데 요거 괜찮습니다. 요거. 그리고 요거 연장선, 그리고 요거 헤라, 얇은 요 헤라, 요거 이제 분해 조립할 때도 많이 쓰고요. 틈새 좀 벌려줄 때도 많이 쓰고요. 그리고 틈새 걸레 껴서 닦을 때 요거 얇은 거 이거 괜찮습니다. 좀 잘 부러지긴 해요. 근데 이제 사실 이제 소모품의 성향이 굉장히 강하죠. 한번 부러지면 또 새 거 쓰고 하는 건데 하나에 2,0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요 끝에가 얇은 게 있고 두꺼운 게 있어요. 요 끝에 살짝 얇잖아요. 얇은 걸 써야지 두꺼운 거는 저 써봤는데 별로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네 분 거 한번 준비해봤는데 이제 1시까지 오시기로 했는데 오시면은 이거 바로 이제 지급해 드리고, 오늘은 어차피 1일차라 굉장히 중요한 칼 반커팅 그리고 필름의 특성을 좀 이해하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장 육체적으로 가장 편한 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좀 이따 인원들 오면은 뭐 인사하고 뭐 반커팅 하는 거 잠깐 볼게요.